이른 아침 박선생 칠십오은 습관처럼 육 시에 눈을 떴다. 사십 년간 교단에 서며 몸에 밴 리듬이었다. 은퇴한 지 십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새벽의 고요함 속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을 좋아했다. 여보, 벌써 일어나셨어요? 아내 김 여사가 부엌에서 조용히 물었다. 작은 투룸 아파트였지만 두 사람이 지내기에는 충분했다. 아침 식사를 마친 후 박 선생은 서재로 향했다. 교직 생활 동안 모은 책들이 빼곡히 꽂혀있는 작은 공간이었다. 그는 한국사 책을 펼치며 독서에 몰입했다. 여보, 요즘 통장 정리를 해야겠어요. 예금도 정리하고 적금도 만기가 다가오고. 점심시간 김 여사의 말에 박 선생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에게 돈은 특별한 의미였다. 평생 한 푼 한 푼 정직하게 모은 것이었다. 아이들 교육비, 부모님 병원비, 집 마련. 모든 것을 성실하게 해결해왔다.
이 돈은 우리가 평생 흘린 땀의 결과야. 함부로 쓸 수 없어.
그의 철칙이었다. 주식도 안전한 우량주 위주로만 투자했고 예금도 믿을 만한 은행에만 맡겼다. 오후 산책길 김 여사가 팔짱을 끼며 말했다. 여보, 우리 정말 복받았어요. 건강하게 이렇게 함께 있을 수 있어서.
그러게. 큰 욕심 부리지 않고 살길 잘했어.
저녁 무렵 뉴스를 보던 김 여사가 말했다. 요즘 사기 사건이 참 많네요. 정말 나쁜 놈들이야. 노인들을 속여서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 있을까? 여보도 조심하세요. 이상한 전화 오면 절대 믿으면 안 돼요.
그런 건 걱정 마. 나 모르겠어? 나는 절대 속지 않아. 평생 정직하게 살았는데 누가 나를 속일 수 있겠어?
박 선생은 자신만만했다. 국가기관은 믿을 만하고 정직한 사람에게는 정직한 일만 일어날 것이라는 확고한 신념이 있었다. 평온한 밤이었다. 내일도 이런 일상이 계속될 것이라고 그는 믿어 의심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는 아직 몰랐다. 곧 그의 평온한 일상에 거대한 균열이 생길 것이라는 사실을. 며칠 후 화요일 오후 박 선생이 독서에 몰입하고 있을 무렵 휴대폰에서 문자 알림음이 울렸다. 국외 결제 승인 엑스엑스카드 칠십팔만 구천 원 미국 아마존 천이백삼십사 승인 완료. 박 선생은 당황했다. 해외 쇼핑은 고사하고 인터넷 쇼핑조차 거의 하지 않는 그였다.
이게 뭐지? 내가 아마존에서 뭘 샀다고?
급히 문자에 찍혀있는 고객센터 번호로 전화를 걸었다. 몇 번의 신호음 후 친절한 목소리가 들렸다.
안녕하세요. 엑스엑스카드 고객센터입니다.
저기 방금 해외 결제 문자를 받았는데요. 제가 사용한 게 아닙니다.
네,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성함과 생년월일을 말씀해 주세요.
상담원은 정중하게 정보를 확인한 후 심각한 톤으로 말했다.
고객님, 심각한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고객님의 계좌가 현재 범죄 조직에 의해 악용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범죄 조직이라고요?
박 선생의 목소리가 떨렸다. 평생 법을 어긴 적 없는 그에게는 충격적인 말이었다.
예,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 즉시 금융감독원에 신고해야 합니다. 금감원 담당자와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전화 끊지 마시고 잠깐 기다려 주세요.
잠시 후 권위 있는 목소리가 들렸다.
안녕하십니까? 금융감독원 금융범죄수사과 김 과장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박 선생님, 큰일이네요. 지금 상황이 매우 심각합니다. 현재 고객님의 계좌 정보가 국제범죄 조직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더 큰 피해를 막으려면 즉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박 선생은 머리가 혼란스러웠다. 하지만 상대방이 금융감독원이라고 하니 의심할 이유가 없었다. 그때 김 여사가 다가왔다. 여보, 무슨 일이에요? 얼굴이 하얘졌네요. 박 선생이 상황을 설명하자 김 여사는 의심스럽다는 표정을 지었다. 이상해요. 금감원에서 갑자기 전화를 한다고요? 혹시 사기 아닌가요? 사기? 박 선생은 아내의 말을 일축했다.
당신이 뭘 알아? 금융감독원이 틀릴 리 없어. 국가기관이 거짓말을 하겠어?
하지만 여보.
됐어.
나는 평생 정직하게 살았어. 정부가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 거야. 전화기 너머 김 과장이 다시 말했다.
박 선생님, 지금 상황이 매우 급박합니다. 더 늦기 전에 안전한 계좌로 자산을 옮기셔야 합니다.
박 선생은 고개를 끄덕였다. 아내의 걱정 어린 시선을 외면한 채.
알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그 순간부터 박 선생의 평온했던 일상은 되돌릴 수 없는 나락으로 향하기 시작했다.
먼저 고객님의 휴대전화의 보안 앱을 설치해 드리겠습니다. 이는 수사기관에서 사용하는 특수 프로그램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김 과장의 지시에 따라 박 선생은 문자로 온 링크를 통해 앱을 설치했다. 화면에는 금융감독원 보안 프로그램이라는 그럴듯하고 강한 어조로 이름이 표시되어 있었다.
설치 완료됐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검찰청 수사관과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이 검찰 수사 대상이거든요.
곧이어 더욱 위험 있는 목소리가 들렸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중앙지검 금융범죄수사부 박검사입니다.
박 선생은 몸이 굳었다. 검찰이라는 단어만으로도 위압감이 느껴졌다.
박 선생님, 현재 상황은 단순한 카드 도용이 아닙니다. 고객님의 신분이 대규모 자금 세탁 사건에 악용되고 있습니다. 이대로 방치하면 고객님도 공범으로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제, 제가 공범이라고요?
물론 고객님이 직접 가담한 건 아니죠. 하지만 피해자인 동시에 범죄에 이용당한 상황입니다. 신속히 대응하지 않으면 계좌가 동결되고 최악의 경우 수사선상에 오를 수도 있습니다.
박 선생의 손은 벌벌 떨렸다. 평생 떳떳하게 살아온 그에게 수사선상이라는 말은 치명적이었다. 그때 의심이 든 박 선생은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제가 직접 검찰청에 전화해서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확인차 전화해보세요.
박 선생은 인터넷으로 검색한 서울중앙지검 번호로 전화를 걸었다. 놀랍게도 같은 목소리가 들렸다.
서울중앙지검입니다.
저 금융범죄수사부 박검사님과 통화할 수 있을까요?
네, 연결해드리겠습니다.
다시 그 위험 있는 목소리였다.
박 선생은 완전히 안심했다.
직접 검찰청에 전화했는데도 같은 사람이 나왔으니 의심할 여지가 없었다. 하지만 그가 모르는 것이 있었다. 앞서 설치한 앱이 그의 휴대전화를 완전히 장악해 모든 통화를 사기단에게 돌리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이제 확인되셨죠? 박 선생님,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검사의 목소리가 더욱 단호해졌다.
현재 고객님 계좌에 연결된 모든 자산이 위험합니다. 예금, 적금, 심지어 주식까지 모두 동결될 수 있습니다. 지금 즉시 안전계좌로 옮기지 않으면 평생 모은 재산을 모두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다행히 우리가 준비한 안전계좌가 있습니다. 임시로 그곳에 자산을 옮겨두었다가 수사가 끝나면 다시 돌려드립니다.
김 여사가 다가와 남편의 팔을 잡았다. 여보, 뭔가 이상해요. 이런 식으로 돈을 옮기라고 하는 게 정상적인가요? 하지만 박 선생은 아내를 밀어냈다.
당신은 모르니까 그런 소리를 해. 검찰에서 직접 나서는 일인데 의심할 게 뭐가 있어?
권희의 목소리는 점점 그를 더 깊은 함정으로 몰아넣고 있었다.
박 선생님, 지금 이 순간에도 고객님 명의로 불법 자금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검사의 목소리가 더욱 급박해졌다.
현재 고객님 계좌로 북한산 위조 지폐 세탁 자금 이억 삼천만 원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를 방치하면 고객님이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를 받게 됩니다. 박 선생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국가보안법이라니. 평생 애국심으로 살아온 그에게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다.
그, 그럴 리가. 제가 그런 돈을 받을 이유가 없는데요.
물론입니다. 하지만 범죄자들이 고객님의 개인정보를 이용해 계좌를 개설했습니다. 주민등록번호, 집 주소, 심지어 과거 근무했던 학교까지 모두 알고 있더군요.
박 선생은 소름이 돋았다. 정말로 자신의 정보가 유출된 것 같았다.
지금 즉시 자산을 안전계좌로 옮기지 않으면 모든 재산이 압류됩니다. 국가기관에서 범죄 자금으로 판단하면 한 푼도 돌려받을 수 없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죠?
박 선생의 목소리가 떨렸다. 사십 년 교직 생활 동안 모은 전 재산, 퇴직금, 주식까지 모든 것이 위험에 처했다는 생각에 머리가 하얘졌다.
먼저 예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계좌번호를 불러드릴 테니 이체해주세요.
그때 김 여사가 남편의 손을 붙잡았다. 여보, 안 돼요. 이상해요. 국가기관에서 개인 계좌로 돈을 보내라고 하는 게 말이 되나요?
당신은 몰라. 박 선생이 소리쳤다. 내가 범죄자가 되면 어떻게 해? 평생 쌓아온 명예가 다 무너져.
김 여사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오십 년을 함께 산 남편이 이렇게 변할 줄 몰랐다.
박 선생님 부인분이 계시군요.
검사의 목소리가 들렸다.
부인분께도 설명드리겠습니다.
박 선생이 스피커폰을 켰다.
부인님 안녕하십니까? 현재 남편분이 금융범죄에 무고하게 연루된 상황입니다. 협조해주지 않으시면 남편분이 수감될 수도 있습니다.
김 여사는 여전히 의심스럽다는 표정이었지만 수감이라는 말에 얼굴이 굳었다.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당장 은행에 가셔서 계좌의 모든 돈을 인출해주세요. 그리고 지정된 계좌로 송금하시면 됩니다.
박 선생은 떨리는 손으로 은행 앱을 열었다. 평생의 저축 팔천만 원이 화면에 표시됐다. 여보, 제발. 김 여사의 마지막 간청이었다. 하지만 박 선생의 마음은 이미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다. 법을 어기는 것보다 무서운 건 없었다. 평생 지켜온 원칙과 신념이 오히려 그를 함정으로 몰아넣고 있었다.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하겠습니다.
그의 대답과 함께 첫 번째 송금이 시작됐다.
좋습니다. 첫 번째 송금이 확인됐습니다.
검사의 목소리에서 만족감이 느껴졌다. 박 선생은 이백만 원을 송금한 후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하지만 박 선생님, 아직 위험합니다. 범죄 자금이 계속 유입되고 있어요. 적금 계좌까지 오염된 상태입니다.
적금까지요?
네, 오 년 만기 적금 삼천만 원도 즉시 해지하고 안전계좌로 옮기셔야 합니다. 지금 당장 은행에 가세요.
박 선생은 떨리는 다리로 집 근처 은행에 갔다. 김 여사가 따라 나섰다. 박 선생님, 적금 해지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은행원이 물었다.
급한 일이 생겨서.
김 여사가 박 선생의 팔을 잡고 속삭였다. 여보, 마지막으로 한 번만 생각해봐요. 정말 이게 맞는 건지. 하지만 박 선생은 고개를 저었다.
당신은 모르니까 그래. 국가기관이 거짓말하겠어? 내가 잘못 판단해서 범죄자가 되면 어떡해?
은행에서 나온 박 선생은 또다시 지정된 계좌로 삼천만 원을 송금했다.
잘하셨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이번엔 금융감독원의 김 과장이 다시 전화를 받았다.
고객님의 주식 계좌도 해킹됐습니다. 삼성전자, 엘지전자 주식이 범죄자들에 의해 매도 예약이 걸려 있어요. 지금 당장 매도하지 않으면 그들 손에 넘어갑니다.
박 선생은 망연자실했다. 이십 년간 꾸준히 모은 주식 사천만 원어치였다. 아이들 교육비를 아껴가며 한 주씩 사모은 소중한 자산이었다.
정말, 정말 그래야 하나요?
선택은 고객님의 몫입니다. 하지만 내일이면 모든 주식이 범죄자들 것이 됩니다.
집으로 돌아온 박 선생은 컴퓨터 앞에 앉았다. 주식 계좌를 열어보니 평생 모은 보물 같은 주식들이 화면에 나열됐다. 여보, 제발. 그만해요. 김 여사가 울먹이며 남편의 손을 잡았다. 이십 년 동안 한 주씩 모은 거잖아요. 아이들 용돈도 아껴가며 산 거예요. 제발 정신 좀 차려요. 눈물이 김 여사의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하지만 박 선생의 마음은 이미 결정되어 있었다.
당신이 뭘 알아? 내가 평생 법 지키며 살았는데 지금 와서 범죄자가 될 순 없어.
박 선생은 떨리는 손가락으로 전량 매도 버튼을 눌렀다. 사천만 원어치 주식이 일순간에 현금으로 바뀌었다. 매도 완료됐습니다.
이제 이 돈도 안전계좌로 보내세요.
김 여사는 주저앉아 울었다. 오십 년 인생의 동반자가 눈앞에서 무너져가고 있었다.
국가기관은 틀릴 리 없어. 나는 정부를 믿어.
박 선생은 마지막 사천만 원까지 송금을 완료했다. 통장 잔고는 거의 바닥났지만 그는 오히려 안도했다. 이제 범죄에 연루될 일은 없을 것이라고 믿었다. 사흘이 지났다. 박 선생은 검사에게 언제쯤 돈을 되돌려받을 수 있는지 문의 전화를 걸었지만 전화는 더 이상 연결되지 않았다.
이상하네. 왜 전화를 안 받을까?
불안해진 박 선생은 직접 은행을 찾았다. 김 여사도 함께 따라 나섰다.
안녕하세요. 며칠 전에 여러 차례 송금을 했는데요.
혹시 이상한 점은 없었나요? 담당 직원 이미영 씨는 박 선생의 거래 내역을 확인한 후 표정이 굳어졌다.
고객님, 혹시 누군가의 지시로 송금하신 건가요? 이십일 차례에 걸쳐 총 일억 사천만 원을 서로 다른 계좌로 송금하셨네요. 이건 전형적인 보이스피싱 수법입니다.
박 선생은 머리가 하얘졌다. 김 여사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다.
다행히 제가 의심스러워서 마지막 삼 건의 송금을 지연 처리했습니다. 약 사천만 원 정도는 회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나머지 일억 원은
이미 빠져나갔다는 말씀인가요?
죄송합니다. 해외로 송금된 상태입니다.
박 선생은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렸다. 돈보다 더 큰 것이 무너졌다. 평생의 자존심이었다. 집으로 돌아온 후 박 선생은 방에 틀어박혀 나오지 않았다. 밥도 거의 먹지 않았다. 사십 년을 교단에서 아이들에게 분별력을 가르쳤는데
나는 뭘 한 거지?
자책의 말들이 끝없이 이어졌다. 여보, 그만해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김 여사가 방문을 두드리며 위로했지만 박 선생은 대답조차 하지 않았다. 한 달이 지났다. 박 선생의 체중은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머리는 하얗게 새었다. 김 여사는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었다. 정신건강의학과의 상담을 예약했고 박 선생을 설득해 병원에 다녀왔다.
우울증입니다. 충격적인 사건으로 인한 반응성 우울증이에요.
의사의 진단이었다.
약물 치료와 함께 가족의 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시간이 걸리겠지만 충분히 회복 가능합니다.
그날부터 김 여사의 정성스러운 간병이 시작됐다. 매일 아침 따뜻한 차를 끓여주고 남편이 좋아하던 책을 읽어주며 함께 짧은 산책을 나갔다.
여보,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요? 당신이 얼마나 열정적인 선생님이었는지. 김 여사는 옛 추억을 하나씩 꺼내며 남편에게 삶의 의미를 되찾아주려 했다. 당신 덕분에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바른 길로 걸어갔는지 몰라요. 그 가치는 돈으로 계산할 수 없어요. 서서히 변화가 나타났다. 박 선생이 조금씩 웃음을 보이기 시작했다. 아침에 일어나 신문을 읽고 김 여사와 함께 저녁 산책을 하는 일상이 돌아왔다.
내가 너무 한심했지?
어느 날 저녁 박 선생이 김 여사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아니에요. 당신은 평생 정직하게 사셨어요. 그 마음을 악용한 사람들이 나쁜 거예요.
고마워. 당신이 없었다면.
박 선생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하지만 이번엔 절망의 눈물이 아닌 감사의 눈물이었다. 여섯 개월이 지난 지금 박 선생은 다시 책을 읽고 있었다. 완전히 예전으로 돌아가지는 못했지만 김 여사와 함께 새로운 일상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돈은 잃었지만 더 소중한 것을 깨달았어. 당신이 있어서 난 다시 살아갈 수 있어.